믿습니다. 오늘 본문 이스라엘 백성을 에 대한 말씀이 나오는데 놀라운 희망을 주는 그런 말씀이에요. 그들이 바벨론 포로 생활에서 이제 벗어나서 고국으로 돌아가게 될 거다 하는 말씀을 주고 계십니다. 무려 70년 동안에 이 포로 생활, 답답하고 어두운 터널을 통과하는 것 같은 그런 절망 가운데 있었는데 하나님께서 이 백성에게 새 일을 일으켜 주시겠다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는 여러 가지 어려운 삶의 문제들 중에서 참 힘든 것 중에 하나가 의미 없는 일을 반복하는 것. 정말 힘들어요. 고생이 돼도 그 일의 결과가 의미 있고 보람이 있으면 이를 악물고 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잘 견뎌내요. 그런데 변화가 없고 또 반복하며 참고 이렇게 견디기 어려운 그런 삶을 우리가 살게 될 때 더 지치고 힘드는 것은 뭐냐 하면 언제 끝나는지 모를 때예요. 이게 코로나도 우리가 경험을 해봤지만 몇 달 지나고 말겠지. 1년 되고 2년 되고 3년 되니까 이제 막 사람들이 지치고 포기하는 마음들을 많이 갖게 되는 거예요. 상실감이 그만큼 큽니다. 기한이 정해져 있으면 그래도 괜찮아요. 혹독한 군대 훈련도 제대 날짜 가까워 오니까 거꾸로 매달아도 국방부 시계는 돌아간다. 그러면서 버티게 됩니다. 징역을 살거나 포로가 되어도 풀려날 것에 대한 확신만 있으면 참을 수 있어요. 끝까지 이를 악물고 견뎌냅니다. 어제 저녁 식사 후에 우리 상동의 주민자치센터 가서 운동을 한다고 갔어요. 평소 그 시간에 가면은 한 4-4명 사람들밖에 없는데 어제는요 꽉 찼어요. 기계마다 런닝머신마다 사람들 다 올라가 있고 사람들이 꽉 찼더라고요. 새해가 되었으니까 새 마음으로 운동을 해야 되겠다, 그런 의지가 엿보였어요. 새해는 누구나 다 그런 결단을 합니다. 운동해야 되겠다. 체중도 줄이고 건강을 위해서 운동해야지. 금연해야 되겠다. 여러분도 금연 다짐하신 분들 계시죠? 예. <laughs> 손 드실 뻔 하셨죠? 금연 다짐하는 분도 있고, 또 제가 우리 신년 할애 우리 지방에 모임 갔는데 우리 전주교회 목사님이 콜라를 안 마신다는 거예요. 올해는 콜라 안 마시겠다고 결단을 했대요. 예, 새로운 결단을 이렇게 합니다. 그런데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아무런 기대와 결단 없이, 특별히 이런 영적인 성장에 대한 결단 없이 이 신년 벽두를 보낼 수는 없어요. 예, 제가 이제 앞으로는 책임 맡으신 분들을 괴롭히려고 합니다. 예, 열심히 여러분들이 올 한 해 영적으로 더욱 도약하고 성장하실 수 있도록 많이 괴롭혀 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거부하지 마시고 특별히 영적 성장에 꼭 필요한 기도의 자리, 예배의 자리 잘 지키시기를 바랍니다. 올해는 이제 권사회장이 두 분이 되셨어요.
우리 권사회장님들이 예배에 빠지면 안 되고 회장뿐만이 아니라 이제 회원들 다 독려해서 나와서 올 한 해 52주 공예배는 내가 90% 이상은 지켜야 되겠다, 이런 결단을 권사님들이 하셔야지요. 우리 중직자들은 이제 귀가 간지러워서 잘 못 견디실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러한 <clears throat> 영적인 성장에 대한 결단이 필요해요. 안타까운 것은 적지 않은 사람들이 새로운 변화의 기대에 그때의 기대감을 갖지 않는 거예요. 현재 이 어려운 문제들, 고통이 언제 사라질까, 그걸에 대한 이 막연한 두려움에 사로잡혀서 자포자기하는 그런 사람들도 보여요. 그런데요, 기대감이 없으면 제일 큰 문제는 가슴이 뛰지 않는 겁니다. 매너리즘이라 그러는데 뭐를 해도요, 기대감이 없으니까 그냥 슬렁슬렁하고 마는 거예요. 열심이 사라집니다. 이 마음이 좀 뜨거워야 내 행동으로 그것이 표현이 되는데 싸늘하게 식어버리고 기대감이 없으니까 열심이 없는 거예요. 이 당시 이스라엘 백성도 세월이 흘러서 아무런 변화가 없으니까 이제 신음소리 가득하게 됩니다. 그들에게 이제 과거의 모든 것이 끝나고 새 일이 펼쳐질 것이다 하나님 말씀하신 거예요. 지옥처럼 살던 이들에게 하나님은 내가 새 일을 행하겠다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새로운 것에 대한 기대가 있으니까 주님의 말씀 듣고 이제 다시 가슴이 뛰고 불이 붙습니다. 그래서요, 새로운 것을 자꾸 시도하고 도전을 해야 돼요. 늘 하는 정도의 평범한 일을 반복만 하고 있으면 기대감이 없어지는 거죠. 가슴이 뛰지 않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구원받은 것 자체가요, 우리의 삶에 이미 새 생명이 시작이 된 겁니다. 그러니까 변화 없는 삶이 아니라 이제 우리는 새로운 생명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변화의 시작에 진입을 한 거예요. 그리고 그러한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오늘 하시는 말씀이 내가 너를 통해서 새 일을 행하겠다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하나님의 이 말씀이 오늘 여러분들에게 들려지기를 축원합니다. 말씀이 내 것이 돼야 되거든요. 하나님이 내가 새 일을 하겠다, 행하겠다 그러면 나를 통해서, 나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것이다 라는 기대감을 가지셔야 되죠. 자, 여기 본문에 보면 보라 이렇게 시작이 돼요. 이 말은 주의를 환기시키고 그 다음에 중요한 말씀을 하시기 위해서 쓰는 표현인데, 고린도후서 6장 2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같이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아멘. 은혜 받을 만한 때, 구원의 날이 바로 지금, 오늘, 이 시간이라는 말씀이죠.
또 이사야 7장 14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이렇게 메시아 탄생의 중요한 말씀을 예언하실 때 보라, 이런 말씀을 사용하셨어요. 오늘 말씀도 보라로 시작이 됩니다. 기대와 설렘이 있어요. 그리고 오늘 이 본문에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겠다 말씀하고 계세요. 여러분 기대가 되시죠? 창조주 하나님은 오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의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예수라는 이름이 우리의 구원자라는 뜻도 되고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이렇게 천사가 수태고지를 할 때에 알려주었어요. 우리와 함께 하신다. 그럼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신 줄 잘 알아야 됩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43장 14절 말씀이에요. 시작. 너희의 구속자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 여호와가 말하노라. 아멘. 너희를 구원한 구원자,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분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신 분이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시다. 11절에 나 외에 구원자가 없느니라 말씀하세요. 또 우리가 믿는 이 믿음은요, 여러분 왜 믿으세요? 왜 하나님을 믿으세요? 믿음의 결국은 우리의 구원이라, 구원을 받기 위함이라 말씀하고 있어요. 베드로전서 1장 9절 말씀입니다. 그 구원을 베푸실 유일하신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 아버지라는 말씀이에요. 그리고 13절 14절 보면요, 그분은 어떤 분이신가? 태초부터 계시다. 그리고 그의 손에서 누구도 빼앗을 수 없다. 그가 행하시는 일은 누구도 막을 수 없다. 이렇게 하나님에 대해서 묘사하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보라 내가 라는 이 말씀은 우리에게 위대한 말씀이 돼요. 피할 바위요 요새요 산성처럼 든든한 보장이 되는 겁니다. 그 하나님에게서 우리의 구원을 빼앗아 갈 자가 아무도 없기 때문이고, 그 하나님이 보라 내가 너를 통해서 새 일을 행할 것이다 말씀하고 계시기 때문이에요. 여호수아 1장 9절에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나타나셔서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 말며 놀라지 말라 말씀하셨어요. 근데 오늘 이사야 41장 10절에 가보니까 이와 동일한 말씀이 나오네요. 함께 읽겠습니다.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 됨이니라. 아멘. 우리 변화의 시기에 있을 때요, Transit 한다 그러는데 항상 긴장이 있고 두려움이 있어요. 비행기 갈아타는 것도 transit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여행을 많이 해봤지만 어느 공항, 낯선 공항에 내리면 항상 transit에 대한 긴장이 있어요. 이게 어디로 잘 찾아갈 수 있는지, 어떤 때는 막 레일 기차를 타고 가야 되고 버스 타고 갈 때도 있고, 어떤 때는요 transit 하는데 공항에서 공항을 옮길 때도 있고 막 그래요. 이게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르니까 항상 긴장감이 있거든요. 비행기 갈아탈 때만 그런 게 아니라 우리의 인생의 변화의 시기에는 항상 이런 긴장과 두려움이 있는데, 하나님이 놀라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나는 네 하나님 됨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말씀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두려움 없이 나를 믿고 의지하도록 이렇게 초청하고 계시는 거예요. 우리와 동행하시는 든든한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 거기에 우리가 귀를 기울여야 되겠죠. 11절 말씀에 이스라엘의 창조주요 너의 왕이라고 계시해 주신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내가 새 일을 행하리라. 하나님은요, 가만히 계시는 하나님이 아니고 일하시는 하나님이세요. 두 손 놓고 관망하는 하나님이 아니시고 지금도 일하고 계시는데, 요한복음 5장 17절 예수님께서도 친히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께서 이제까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말씀하셨어요. 하나님 아버지도 일하시고 예수께서도 구원 사역을 완성하기 위해서 계속해서 일을 하신다 말씀하고 계십니다. 창조 작업도 하셨고 인간의 구원의 역사를 이끌어 오셨고 오늘도 이 땅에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랑하는 자녀들을 위해서 불꽃 같은 눈으로 살피시고 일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이제까지 일하신 하나님이 앞으로 새 일을 행하시겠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어떤 새 일을 행하시겠다고 말씀하십니까? 어떤 일을 나타내 주시겠다고 말씀하고 계시죠? 자, 이제 세 가지 말씀이 여기 나오는데, 첫째, 광야에 뭐를요? 길을 내주시겠다. 광야에 가보셨나요? 광야에는 길이 없습니다. 길이 없으면 아무데나 가서 더 좋겠죠? 아니요. 아주 두려움이 있어요. 어디로 가야 될지 방향 잡기가 어렵습니다. 저도 이 광야에 한번, 아프리카 광야에 한번 가봤는데, 이 부르키나파소에 어제 은자나 제르베 목사님이 전화 이제 통화를 했어요. 오랜만에 이제 반갑게 통화를 했는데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면서 뭐 옛날에 있었던 이제 추억들도 좀 서로 나누고 이제 그렇게 됐는데, 제가 프랑스에서 부르키나파소 단기 선교를 갔을 때 마을에 한 번도 예수 복음 들어보지 못한 마을들 몇 군데 가서 예수 영화도 틀어주고 전도도 하고 이제 그랬어요. 그래서 어느 마을에 이제 복음 전하는 접촉점이 생겼다 그래서 약속을 하고 이제 그 마을을 가기로 하고 차를 몰고 가는데 그냥 광야예요. 돌멩이가 있고 여기저기 선인장 비슷한 조그만 관목 식물들이 있고 그런데 찾을 수가 없는 거예요. 어딜 가니까 막 길이 뚝 끊어지고 가는 길이 높이가 툭 내려가 있고 막 그래요. 잘못하면 차가 거기 뒤집어질 뻔했어요. 길을 모르니까 더 위험한 거예요. 이게 어디 어느 지역으로 통과하면서 전화가 연결돼서 막 물어보는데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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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찾아오라고 얘기를 해주는 것 같아요. 근데 그게 어디냐는 거예요, 도대체. 사방에 있는 게 돌하고 나무 몇 개씩밖에 없는데 이런 지형지물이 하나도 없으니까 찾을 길이 없어요. 야, 이런 데서 강도 만나면 큰일 나겠다. 이 광야에 수없이 많은 맹수와 깊은 웅덩이, 도적죄가 도사리고 있겠지만 어디에 그런 위험이 있는지 알지 못하니까요. 막 두려운 그런 상황이 되더라고요. 지금과 같은 뭐 내비게이션 있는 거 아니고 정확한 지도도 없을 때 아닙니까? 그러한 광야에 하나님께서 광야에 길을 내주시겠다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의 인생도 광야 길을 걷는 것과 같습니다. 길이 없는 것 같은 상황을 수없이 경험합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께서 광야 같은 우리의 인생 여정에 길을 내주시겠다 말씀하고 계세요. 앞이 보이지 않고 끝이 어딘지 모르는 그곳에서 하나님이 길을 내주시고 그 길을 걷게 해주시겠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친히 요한복음의 14장 말씀하시죠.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러니까 우리 주님이 우리와 동행하면 안전한 것이고 예수님이 바로 그 길 되어 주시니 우리가 영생을 얻을 뿐만이 아니라 이 땅에서 그 구원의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광야에서 길을 내주시는 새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을 기대하시기를 바랍니다. 앞이 안 보이는 캄캄한 절망의 상황에서 두려워하지 말고 길 대신 우리 주님 의지해서 길을 내어주시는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두 번째는요, 사막에 강을 내주시겠다 말씀하고 있어요. 인류 문명의 시작은 다 강을 끼고 생겨났다 그러죠. 에덴 동산에서 흘러나온 물은 비손과 기혼 두 강을 이룹니다. 황하 문명, 이집트 문명도 다 강가에서 시작이 됐어요. 또 파리나 리옹과 같은 오래된 도시들도 다 강가에서 시작이 됩니다. 자, 이렇게 강은 생명을 낳는 보고, 이 풍요로움의 상징인 것이에요. 반면에 사막은요, 건조한 땅이죠. 생산이 이루어지지 않는 땅입니다. 바람에 따라 모래 둔덕이 수시로 지형을 바꾸는 그런 곳이 사막이에요. 사막과 같은 곳은 생명이 물가로 모입니다. 작은 곤충들은 밤에 내린 이슬을 먹고 살지만 이 동물들은요, 오아시스 같은 웅덩이에 모여서 거기에 그 고여진 물을 먹어야 생명을 이어갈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 사막에 하나님께서 강을 내주시겠다 말씀하시는 거예요. 가물어 메마른 사막과 같은 땅에 단비를 내려주시듯이 성령의 단비를 내리셔서 내 심령에 부어주셔서 은혜의 강이 흐르게 해주시겠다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팍팍하고 건조한 심령에 은혜의 단비가 내려지시기를 축복합니다. 그 강을 우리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시겠다 말씀하고 계시는 것, 이게 새 일을 행하신다는 말씀이에요. 세 번째는 모든 피조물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신다. 이것이 하나님이 하실 새 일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주님이 가르치신 기도할 때 항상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우리 이렇게 고백하지 않아요? 인류의 타락으로 함께 고통받게 된 모든 피조물들도 하나님의 거룩한 영광을 찬양하게 된다. 그래서 새 하늘과 새 땅으로 완성되는 그날까지 우리는 광야 같은 여정을 가게 되는데, 이제까지 광야에서 길을 잃어 고달픈 인생을 살았다면 길 내어주시는 하나님 바라보고 의지해서 바른 길로 가야 할 것입니다. 내가 곧 길이다 라고 말씀을 주신 우리 주님을 내 삶의 중심에 모시고 살아가게 될 때 우리가 길 잃어버릴 염려가 없고 방황하지 않고 또 우리의 시행착오로 왔다 갔다 헤매이지 않고 바른 길로 갈 수 있게 되지요. 그리고 20절에 이 말씀 같이 볼까요? 사막에 강을 내어 내 백성 내가 택한 자에게 마시게 할 것임이라. 여러분, 이 주님의 음성이 여러분의 심령 가운데 들려지시기를 축복합니다. 가란 심령들을 보면은요, 꼭 짜증을 내요. 영적으로 굶주리고 영적으로 갈증을 느끼면 뭔가 불편한 거죠. 그러니까 주변을 평안하게 해주지 못하고 주변을 자꾸 불편하게 만들고 자기 자신도 상처와 짜증 가운데 불편하고 기쁨이 없는 삶을 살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강을 내주시면, 우리 안에 길을 열어주시면 하나님 안에서 풍성함을 누리기 때문에 입을 열면 하나님께 영광이 돌려지게 되고 옆에 사람을 향해서는 축복과 덕 있는 말을 하게 되고 그런 행동을 하게 되는 겁니다. 주님, 목이 마르고 건조한 나의 심령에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은혜의 강물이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러분, 이것이 우리가 늘 기도해야 될 기도의 제목이 되어야 됩니다. 어떤 분들은 기도 제목이 있으세요? 그럼 없어요 그래요. 근데 그분의 말의 의도는 문제 없다는 얘기 같아요. 내가 지금 특별한 문제가 없어요.
그렇다고 기도의 제목이 없는 게 아닙니다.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은혜의 강물이 내 심령에 흘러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것도 중요한 기도죠. 야고보서에도 보면 지혜가 부족하거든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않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랬어요. 영적인 지혜, 하늘의 지혜, 신령한 지혜 우리가 받고 누려도 부족한 거예요. 계속해서 하나님 앞에 구할 기도의 제목인 것이죠. 오늘도 여러 판단의 순간에서 하늘의 신령한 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내가 먼저 행동하고 말하기 전에 하나님 지혜를 주세요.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해주세요. 그리고 제 안에 은혜의 강물이 넘쳐나게 하여 주옵소서. 은혜로운 사람들과 같이 교제하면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그 사람 때문에요, 나도 같이 힘을 얻게 됩니다. 은혜가 넘치는 사람과 같이 있으면은 괜히 그것이 나에게 옮겨져 가지고 나도 같이 시너지를 느끼는 거예요. 반대로요, 은혜 없이 퍽퍽한 사람과 같이 있으면 자꾸 에너지가 빠져나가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 예배에 나오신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의 강물이 넘쳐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으로 보호하시는 이유가 있는데 21절 말씀하고 계셔요. 그분이 우리를 지으셨기 때문이다. 우리를 왜 지으셨는가? 우리를 통해서 찬송과 영광을 받으시기 위함이시다 말씀합니다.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는 이 세상의 어떤 일보다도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 이게 가장 큰 기쁨이고 만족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기회 되는 대로요, 공예배도 나오시고 또 예배당에 오셔가지고요, 아무 때나 오셔 이곳저곳에서 같이 기도하시고 찬양도 하시고 또 각 실마다 비치되어 있는 피아노도 건반도 두드려 보시고 그리고 하나님께 예배하고 영광 돌리는, 이거보다 더 감격스럽고 좋은 일이 없어요. 마음껏 예배할 수 없어서 이 답답한 심령들이 세계 곳곳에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도 코로나 때문에 느낀 게 있잖아요. 배운 게 있잖아요. 기회를 주셨을 때, 예배할 수 있을 때, 그때 마음껏 나와서 하나님께 예배하는 거 얼마나 놀라운 은혜인지 몰라요. 여러분, 그 은혜를 사모하시기를 바랍니다. 내 심령 깊숙한 곳에서 샘솟듯이 솟아나는 그 기쁨, 이거 성령의 터치를 경험해보지 않은 사람은요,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이 내 속에서부터 샘솟아나는 기쁨을 허락해 주셨기 때문에 세상의 어떤 것이 이 기쁨을 빼앗아갈 수 없단 말입니다. 어려움과 문제가 다가와도 금방 오뚜기처럼 일어나고 다시 회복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거예요. 자, 하나님이 원하시는 새 일 행하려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있는데요. 이전 것은 기억하지 말라 말씀하고 계세요. 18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아멘. 이전의 경험에 갇혀 있지 말라는 뜻입니다. 과거에 받은 은혜를 추억만 하지 말고 새로운 은혜, 더 놀라운 은혜, 그걸 사모하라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바울은요, 이것을 삶에 적용을 했어요. 빌립보서 3장 13절 14절 시작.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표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아멘. 자꾸 뒤에 사로잡히지 말고 과거에 매이지 말고 앞을 향해서, 표대를 향해서 하나님이 나를 부르신 그 부름의 상을 받기 위해서 앞으로 달려가라는 거예요. 요새 우리 축구선수 손흥민 아버지가 장안의 화제 아닙니까? 손흥민 선수를 월드 클래스 선수라 그랬더니 아버지가 막 손사래를 치고 월클 아니라고, 우리 아들 월클 아니라고 계속 그래요. 여러분 들어보셨어요? 그 인터뷰하는 거? 저는 그 아버지가 누가 안수 집사님이라 그러시던데 그 아버지가 참 아들에게 좋은 교훈을 남겼다고 생각해요. 어렸을 때부터 막 수많은 트로피 상을 받는데 아예 보지도 못하게 다 쳐넣었다는 거예요. 어디다 보지 못하게 다 상자에다 해갖고 집어넣어 버렸다는 거예요. 여기에 매이지 말아라. 너 여기에 만족하면 안 된다. 아직 다 이룬 거 아니야. 목표를 향해서 더 성장해라. 더 전진해라. 월드 클래스 그런 소리 하지 마. 너 아직 멀었어. 그러면서 키워나갔다는 거 아닙니까? 근데 여러분, 우리 믿음의 사람들도 이런 의식이 필요해요. 과거에 받은 은혜, 내가 체험한 어떤 신령한 체험, 과거에 하나님께서 주셨던 것들, 여기에 사로잡혀가지고 더 좋은 것, 더 크고 놀라운 것, 더 새로운 차원의 영적인 세계, 여기에 대한 기대감을 잃어버리고 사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여러분, 표대를 향해서 하나님 위해서 부르신 그 부름의 상을 위해서 앞을 보고 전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2023년에는 내 생에 아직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크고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모두가 경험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출애굽, 놀라운 역사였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더 큰 일을 행하세요. 과거는 성찰하면서 미래를 내다보라는 거예요. 과거보다 더 큰 역사를 하나님이 준비하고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께 쓰임받는 사람은 끊임없이 미래를 말하는 사람이에요. 오늘의 발을 딛고 미래에 일어날 것에 대한 소망의 말을 하는 사람이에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미래지향적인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지금까지 경험했던 하나님, 그게 전부로 생각하시지 말아요. 만약 그렇다면요, 우린 더 기대할 것이 없겠죠. 그런데 하나님의 역사는 마침표가 아니라 진행형이라, 이런 말이 있어요. 하나님의 역사는 지금도 계속되고 있다. 오순절의 그 역사는 지금도 우리 가운데 나타나고 있다. 우리가 사도행전을 29장을 쓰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역사 안에서 동역자가 돼야 된다. 이런 도전을 하게 됩니다. 성경에 일어난 여러 가지 신령한 일들, 그러한 역사조차도 하나님의 능력, 그 무한하신 능력 안에서 보게 될 때 아주 작은 것에 불과해요. 그래서 여러분 믿음의 눈을 뜨시기를 바랍니다. 새 일을 행하실 하나님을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여기까지 인도하신 것 전부가 아니에요. 상상할 수 없는 역사를 우리 가운데 일으켜 주실 것을 기대하면서 하나님이 행하실 일에 기대감을 가지시고 여러분 기대와 흥분으로 올 한 해를 시작하셨으면 좋겠어요. 믿음으로 앞을 보고 앞을 바라보고 기대하는 마음을 가지고 전진해 가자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날마다 새 힘을 얻고 새로운 경험하기를 원하세요. 닭처럼 좁은 마당 뱅뱅 도는 게 아니라 창공을 나는 독수리 같기를 원하고 계신다는 말이에요. 여러분의 삶도 여러분의 삶 가운데 이런 기대 가운데 가슴이 뛰길 바랍니다. 내일 무슨 일이 일어날까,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놀라운 일들, 흥분된 일들, 이와 같은 일들이 저와 여러분 우리 교회 공동체 위에 나타나기를 축복합니다. 새로운 일은 무엇인가? 죄에 매여 포로로 묶여있는 이들을 풀어내 주신다는 거예요. 죄와 사망의 권세에 묶여있는 이들을 자유롭게 풀어서 사용하시고 자유롭게 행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인도해 주신다는 말입니다. 나에게 광야의 길이 나고 사막의 물을 나게 하시는 것처럼 다른 사람에게도 그와 같은 일을 일으켜 내가 쓰임받기를 원하고 계세요. 우리 하나님은 너희가 알아 적당히 해라 이렇게 하신 하나님 아니라 그랬죠. 우리의 상상을 깨고 놀라운 일을 우리와 동행하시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오늘과 같지 않고 더 나은 내일을 우리 모두가 기대하기를 바랍니다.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말씀하셨어요. 하나님께서 광야 같은 인생 여정에서 길을 몰라 방황할 때에 우리에게 길을 내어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교회가 나아갈 길을 내주실 것을 믿습니다. 반드시 하나님께서 광야의 물을, 사막의 강을 내시어서 하나님의 택한 저와 여러분에게 마시게 하실 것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새 역사를 기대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당신의 자녀를 사랑하시고 그분의 품에 안아서 우리의 인생의 광야 길을 건너게 하실 것이에요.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우리 모두에게 있어지기를, 또 새해를 시작하는 우리 모든 심령 심령마다 소망하며 기대하며 간구하는 모든 분들에게 가득히 넘쳐나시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